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불금입니다. 어, 날씨가 꾸물꾸물해요. 뭐가 꼭 올 것 같기는 한데 꾸물꾸물하기는 한데 <laughs> 오늘 봉봉이가 오후에는 모임이 있어서 어, 일단 점심때쯤 아마 영상이 올라, 올릴 것 같아요. 점심때쯤 영상을 올릴 것 같은데, 아, 뭐라고 문자가 오셨네. <laughs> 어, 아이고, 문자 오는 통에 또 막 <laughs> 까먹었어요. 아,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지? 어, 일단은 <laughs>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십일, 그 다음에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는 구 점 오, 어, 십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요거 이가공방분인 거 아시죠? 이렇게 돌담으로 만들어준 아이인데, 어, 요 아이가 딱 열 개 들어왔어요. 열 개 들어왔는데, 오늘은 요 아이, 어, 크기가 크고 작고 막 요렇게 사이즈가, 어, 그래서 랜덤으로, <laughs> 랜덤으로 다섯 세트. 가격은 개당 다 요 아이 아시죠? 이만 원대가 다 넘는 아이들입니다. 이만 원대가 다 넘는 아이들, 오늘은 요 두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창문입니다. 어, 오늘 금요일 영상은, 어, 조금 저렴하게 올려드릴게요. 저렴하게, 어, 약간 삐품인 아이들 데리고 영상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십삼, 그리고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십삼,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가격은 이만 육천 원에 책정된 아이인데 약 B품이에요. <laughs> 이 아이는 세 세트 있습니다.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어, 이가공방분은 이십사 일날 추첨권 다 부여됩니다. 이가공방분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 추첨권 다 해서 명단 다 작성해서, 어, 매일같이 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아이도 이가공방분 십일, 그 다음에 십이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없지요. <laughs> 두 개. 어, 이 아이도 가격은 있는 아이죠. 어, 두 개 이렇게 해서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사각입니다. 이 아이도 한 세트밖에 안 되는 아이죠. 구, 그 다음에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키가 조금 더 커요. 십사, 이렇게 딱 세 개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사천 원. 가운데 아이는 조금 더, 어, 가격대가 나가겠죠. 이 아이 세 개는 오늘 이렇게, 아, 자꾸 문자를 하시는데 <laughs> 죽겠네 진짜. 어, 어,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타원형 아이죠. 열여덟 그리고 십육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철화 심어놓으면 이쁜 아이죠. 십일, 그 다음에 어, 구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이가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는 이가공방분, 어, 신상으로 이제 앞으로 나올 예정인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봉봉이가 오늘은 좀 저렴하게 선보입니다. 십이 점 오, 그 다음에 키도 십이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일단 한 세트 묶어 드릴게요. 이 아이 가격은, 어, 거의 한 삼만 원대 가까이 가는 것 같아요. 요렇게 보시면 요거 다 그림으로 다, 어, 해주신 아이들입니다. 유명한 분이시라고 하시는데, 아, 여기 뭐라고 한문이 막 쓰여 있는데 <laughs> 봉봉이가 한문에는 좀 미약해 가지고 어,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요 아이 세트 다 이만 오천 원에 어, 올려드릴 거니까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 세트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아, 요 아이도 이제, 어, 행사 끝나면, 어, 정상가로 이제 나올 아이들이에요. 국화, 국화 같지요? 요렇게 된 아이들. 어, 톤은 깔끔하게 하셔서 거기다 이제 그림으로 살짝 터치를 이렇게 해주시는 아이들인데, 요렇게, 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마 앞으로는 더, 어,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십삼, 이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 가격 <laughs> 무시하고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어, 십이, 십이 점 오, 키도 십삼 점 오, 십사는 살짝 안 되는 아이입니다. 깊이감이 있어서, 어, 뭘 식재해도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포도 같습니다. 포도. 요렇게, 아, 해준 아이. 그 다음에 요렇게, 어, 해준 아이. <laughs> 이 아이도 오늘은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는데 정상가로 갈 때는 거의 삼만 원대가 넘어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홍보할 때 이런 아이 한번 데려다가 식재해 보시고 괜찮으시면, 어, 계속 이가공방분 신상들, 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세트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이 아이도, 어, 깔끔한 것 같아요. 십삼 그리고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십삼, 키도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어, 쌍둥이 같아요. 쌍둥이 같은데 이제 그림만, 그림만 조금씩 틀리죠. 여기 보시면 이가 닉네임 딱 찍혀 있고, 요렇게 느낌을, 어, 깔끔한 상태에서 청초하게, <laughs> 청초하게 딱 그려준 아이입니다. 어, 요, 요 분은 백사공이에요. 백, 백사공. <laughs> 저렇게 노젓는 모습.
어, 그냥 볼수록 깔끔한 것 같아요. 볼수록, 어, 과하지 않게 깔끔하게 나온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도 오늘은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어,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십삼, 그리고 십이 점 오 되는 아이, 십사, 그리고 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깔끔한 것 같아요. 그죠? 깔끔합니다. 이 아이도 세트 오늘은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 값도 안 되는 아이예요. 하나 값도 안 되게 오늘은 홍보 차원차 어, 그냥 세트 세트 이렇게 올려드리니까 여기서, 어, 구매 올린 영상에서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 여, 여분이 없습니다. 세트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요번에 이렇게 세트 세트 올려드립니다. 어, 요 아이가 십일 번, 요 아이가 십이 번. 느낌이 비슷한 아이들끼리 십이, 그 다음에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어, 요 아이도 넉넉한 십이, 그 다음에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마음에 드신 아이로 고르시면 돼요. 요 아이는 두루미인가요? 두루미? 백, 백조? <laughs> 아, 그림 공부를 이제 또 슬슬 시작을 해야 되나요? <laughs> 요렇게 해서 십일 번, 십이 번 각각 이만 오천 원씩 올려드립니다. 요번엔 요렇게 세트 세트 갑니다. 요 아이가 십삼 번, 그리고 요 아이가 십사 번으로 올려드립니다. 사이즈만, 어, 조금 틀리죠? 십이, 그 다음에 십사 점 오, 요 아이도 십, 키는 십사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요런 느낌의 아이예요. 요렇게 그림을 해준 아이. 이가 직인 딱 있고, 요번엔 요렇게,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요렇게 해준 아이입니다. 십삼, 십사 번. 흙은 아시죠? 말할 것도 없이 아주 깔끔하고 비싼 흙을 쓰고 계시다는 거. 어, 십삼, 십사, 이만 오천 원씩 들고 갑니다. 요번엔 이렇게 세 개 다 올려드립니다. 어, 이제 이렇게 딱 세 개, 세 개 남았어요. 십일, 그 다음에 십삼 되는 아이. 이 아이가 십일, 어, 키는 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더 크네요. 십이 나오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난을 치듯이 요런 거는 또 이렇게 동양화 같은 느낌이, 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세 개, 어, 이만 오천 원씩 하니까 거기다 만 이천오백 원 더 더하면 삼만 칠천오백 원이죠. 이 아이는 오백 원 우수리 띄고 삼만 칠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에 이렇게 네 아이 올려드립니다. 이제 이 아이가 마지막입니다. 어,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어, 십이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십삼, 이 아이도 십 정도 나오죠. 그리고 키는 십사가 살짝 걸쳤네요. 그리고 이 아이도 십이, 십삼. 어, 이 아이 사이즈 좋아요. 십삼, 십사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네 아이, 오늘 이 아이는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이만 육천 원짜리 아이죠. 십이, 그 다음에 십삼 되는 아이, 십일, 어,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오늘 이만 원에 올라갑니다. 이만 원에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수량만 주문 주시면 됩니다. 세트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아, 이렇게 딱 세 개 남았어요. 십, 그 다음에 십삼 점 오, 십, 아, 아니다. 구, 그 다음에 십이 점 오 되는 아이. 요 아이가 하나가 딱 껴서 왔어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남은 아이들 이만 원짜리 아이죠. 세트 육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삼만 원에 갑니다. 어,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요 쭈구리 분이 이렇게 한 개가 들어왔어요. <laughs> 그래서, 어, 이 아이는 이제 두 개 남은, 두 개 남은 아이. 이렇게 세 개 올려드립니다. 가격은 이만 원짜리입니다. 십구, 아, 십구랜다. 큰일 날 뻔했네. 구, 그 다음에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십, 그 다음에 키는 십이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도 세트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깊이감이 있는 아이예요. 십, 그 다음에 키는 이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대는, 어, 조금 있는 아이예요. 근데 여기가 애기가 까졌어요. <laughs> 요 한 아이만 그래요. 요 한 아이만 여기가 까졌는데, 어, 저 아이 가격대가 이만 사천 원인가 하는 아이였었는데 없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어, 삼만 원에 올려드리면서, 어, 이가공방분 크리스마스 이브 날 행사 있습니다. 행사 선물 봉봉이가 보여드렸었죠. 이십만 원 돈 하는 거한 아이 사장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아, 영상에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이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어, 여섯 점을 봉봉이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사장님이 크리스마스, 어, 선물로 주신 아이들 봉봉이가 크리스마스 이브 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돌려드리는 행사입니다. 이가 공방분 구매하신 분들은 다, 어, 추, 어, 추첨에 가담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가공방분, 어, 요번 기회에 또 할인도 하잖아요. 이브 날까지. 그것도 삼십 퍼센트도 아니고 오십 퍼센트씩이나 <laughs> 이런 행사를, 어, 만들어주신 사장님한테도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요런 행운은, 어, 저희가 낚아채야지요. <laughs> 화분도 싸게 사고 춘천 거도 얻어가고, 어, 이 아이는 일부러 만들어주시는 아이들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사장님이 일부러, 어, 아주 정성스럽게 만들어준 아이들이니까 어, 이분날 추첨해서 이 아이는 어, 누구 손에 갈지 정말 기대되는 아이입니다. 오늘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 음, 오늘 저녁, 저녁에는 모임이 있어요. 봉봉이가 친구들 모임이 있어서 이제 연말이니까 이제 여기저기 이제 막 행사가 많겠지요. 근데 오늘, 오늘이 그날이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오늘 행사 치르고 내일 오전에, 내일 오전 토요일 열 시, 어, 한경 다육화분에서 실방합니다. 한경 다육화분에서 있는 아이들 저렴하게 올릴 수 있는 아이들 올려드리고, 그리고 한경, 어, 화분이 만든 아이들, 한경 화분 아시죠? 다육스럽다 해서, 어, 실방을 한 두 번인가 세 번 했었을 거예요. 그래 난리가 났었던 아이들입니다. 내일, 내일 그 아이들 가지고, 어, 영상을 한번 또 예쁘게 만들어 볼 테니까 선물도 있어요. 선물도 있으니까 내일 오셔서, 어, 함께, 함께 해주시기, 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